그 꽁꽁 얼어있는 강 위에 처연하게 누워 계시던데 고생 너무 많으셨죠?
저희가 이제 몽골 홉스골이라는 호수인데, 예, 가는 길도 험난했고, 울란바토르 공항에서 차로 한 16시간 정도 가야 이제 나오는 호수였는데, 날씨도 한 영하 40도 정도였었다라고 들었고, 근데 저는 힘들다라기보다는 저 공간에 혼자 덩그러니 있었을 때 어떤 이렇게 그 광경들이나 그때 현 상황들이 되게 많이 이렇게 몰입하는 데 도움이 됐었던 현장이에요. 그래서 참 잘 간 곳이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반면에 조우진 씨께서는 그 장면에서 껄껄 웃으셨는데 어떤 이유가 있으셨는지 궁금해지더라고요.
아, 죄송합니다. 잘못했군요, 제가. 아, 저 감독님 완벽해 그 한마디가 너무 통쾌하게 들려서요. 네, 너무 그 촬영장에서의 그 힘든 와중에도 쾌감을 느끼셨구나. 예, 그 부분 공감해서 제가 웃었습니다. 절대 저렇게 고생하고 있는 장면 보고 그거 보고 제가 웃은 게 절대 아니고요.
네.
네, 오해는 꼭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두 분은 사이가 좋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네.